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오늘은 2015년식 아우디A6 40TDI예요. 이 차량이 저기 이제 평택에서 <laughs> 유튜브 보시고 지금 입고하셨는데, 주행을 하실 때 뒤쪽에서 저기 소음이 나신대요. 근데 한 60에서 한 80 사이 때 나시고, 100 이상 밟으면 또 소리가 안 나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시운전을 한 60km 이상 해서 한번 소리를 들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이 소리 또 어디서 나는지 또 찾아보고 제가 또 어떻게 작업을 진행할지 그것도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시운전을 먼저 해볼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자고요. 시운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운전 왔는데 뒤쪽에서 소음이 나시거든요. 뭐가 떨리는 소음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트렁크 쪽에서 지금 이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트렁크에 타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나면 괜찮은데 뒤에서 나니까 트렁크에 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운전 해보니까 뭐가 지금 다는 소음이 지금 계속 났어요. 나가지고 일단은 하체 쪽을 제가 점검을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저쪽 보시면 쇼바 쪽에 부트도 지금 조석 쪽 괜찮고, 운전석도 저기 괜찮아요. 왜냐면 저것 때문에 이제 소리 나는 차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플라스틱이나 그런 데도 지금 괜찮고, 그러니까 이런 배선이나 그런 데도 지금 괜찮아요. 거기 끌려가지고 다는 소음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지금 하체는 아니고, 그 트렁크 안쪽에서 뭐가 다지 않을까. 아마 트렁크 쪽을 다 뜯어서 하나씩 하나씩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트렁크를 한번 타볼게요. <laughs> 소리를 찾아볼게요. 일단은 트렁크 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트렁크에 타가지고 제가 소리를 한번 찾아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 나요?
안 나네.
소리 안 나죠?
어. 그 카바 그것도 그 안에 그 있는 그저 뭐 달려 있는 거 그거 두들기고, 그 다음에 사람이 올라타서 그거 밑판을 누르고 있고. 무슨 냄새? 우리.
지금 이틀째 계속 지금 트렁크 타가지고 지금 소리를 하나씩 하나씩 찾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다 탈거를 한 상태에서도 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다 탈부착을 하면서 거기까지 제가 지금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소리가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조립을 한 다음에 그러고선 또 시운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딱 잡히면 괜찮은데 또 안 되면 일요일 날 나와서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소리가 잡혀야 되는데 일단은 안 되면 뭐 시트하고 다 드러내야 돼 지금요. 그럼 작업이 더 커지기 때문에 일단 제가 지금 여기까지 지금 작업을 진행했어요. 했고 일단 요거 조립을 하고 제가 시운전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나는지. 지금 이제 이틀 동안 거의 트렁크에서 거의 살았어요. <laughs> 계속 시운전하고 소리 찾느라고, 와, 이거 장난 포기할 수도 없고, 일단은 이쪽 여기 시운전 코스 왔으니까 똑같은 자리 뒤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지. 지금 소리 안 나죠? 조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시운전 해도 소음이 지금 안 나요. <laughs> 요거 이틀 동안 제가 트렁크에서 타가지고 계속 시운전 했는데 지금 온몸이 쑤시고 있어요, 지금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를 잡았습니다.
가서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운전 갔다 왔더니 소음이 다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평택에서 그 다니는 이제 단골 카센터 그 사장님 소개로 이쪽으로 저한테 오셨는데, 그래가지고 소리 좀 잡아달라고 하셔가지고 못 잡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틀 만에 해가지고 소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이제 뒤에서 나는 거는 진짜 무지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트렁크에 지금 계속 타고 거의 한 이틀 동안 계속 트렁크에서 지금 살았어요. 거의. 진짜 저처럼 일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마. 도중에 이제 포기하지 않는 한. 왜냐면 이제 한번 이제 왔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했는데 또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소개로 또 오셨는데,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이것저것 다 탈거를 해보고, 그리고 다시 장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소리 나가지고 이제 시트까지 이제 탈거를 할까 말까 하다가 다시 이제 처음부터 다시 보자. 그래가지고 하나 이제 찾아보니까 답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소음이 나시는 거는 진짜 무지 힘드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laughs> 시간 좀 많이 주시고, 저한테 그렇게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그 트렁크 안에 있는 거 좀 빼주시고 짐들 그렇게 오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2015년식 아우디 A6 40TDI 뒤쪽이 트렁크 쪽에서 소음 나는 잡소음, 부품비 하나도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laughs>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